트래블데일리 뉴스 쇼! 코로나19로 해외여행이 막힌 이 지난 1년간 국내 관광 변화 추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인천국제공항 제1터미널 면세점이 3개사만 남게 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인터파크투어가 국내 항공 고객 전용 혜택을 강화합니다. 미식의 도시 두바이에서 푸드 페스티벌이 3월 13일까지 열립니다. 에어서울이 3월 해외 무착륙 비행 추가 운항합니다. 3월 6일, 14일, 21일 실행합니다. KKday가 서울과 제주 호텔 최저가 프로모션 선보입니다. 티웨이항공은 직무체험 프로그램 사이트를 오픈했다는 소식입니다. 터키산 안티에이징 슈퍼푸드 탑4를 텍스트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파라다이스 호텔이 인조이 치유 프로그램 진행합니다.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2월 25일 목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목요일자 순서입니다. 야, 한 주가 정말 빨리 갑니다. 예. 월요일날 시작할 때 그 청와대 앞 시위가 월요일날 시작됐는데 이제 벌써 목요일자를 저희가 찍고 있으니 참 그 뭐죠? 그 유행가 가사. 예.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이놈의 세월은 <laughs> 고장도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laughs> 공감하실 줄 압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운 날들이 계속되고 있지만 시간이 빨리 가다 보니까 이 또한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서 불행 중 다행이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자, 오늘 첫 소식은요. 한국관광공사에서 지난 1년간 우리 국내 관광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요거 조사를 좀 한 거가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한국관광 데이터랩에 이제 실려 있는 건데, 그래서 이제 해외여행을 우리가 지난 2020년 못 갔잖아요. 그래서 국내 여행이 비교적 다른 해에 비해선 좀 관심을 많이 받았는데, 어떤 지역이 조금 잘 됐고 어떤 곳들이 좀 잘 안 됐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석 자료들은 여러분들이 좀 재미없어 하시잖아요. 하지만 또 꼭 필요한 소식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전해드릴게요. 자, 숨겨진 관광지와 비대면 자연관광지, 캠핑장, 뭐 다 예상하셨다시피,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공원, 뭐 이런 데는 방문자가 늘었습니다. 예, 늘었고, 관광업종에 대한 지출은 2019년도와 크게 달라진 양상을 보였다고 하네요. 자, 먼저 저희도 사무실이 서울 중구에 있었는데 이제 여행업 자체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여행업자들이 일단 움직이지 않겠죠. 잘 안 나오고. 그래서 서울에 이제 중구, 서대문, 종로, 여기가 이제 우리 여행업계들이 많이 집중적으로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방문자 수가 큰 폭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이제 KT의 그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기초 지자체별 방문자 수를 분석한 건데요. 또 이제 인천공항이 위치한 인천 중구, 그러니까 인천 중구에 인천공항이 주소지로 돼 있잖아요. 여기가 한 37% 이동인구가 없었고, 경북의 울릉군도 방문자가 크게 줄었답니다. 울릉도가 왜 방문자가 크게 줄었는지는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laughs> 이거는 정말 미스테리다. 자, 그리고 뭐 중구 뭐 말씀드린 서대문구 종로가 한 20% 말대 정도로 많이 빠졌고, 대구 중구, 대구시 광역시의 중구도 이에 못지않게 많이 빠졌어요. 이건 이제 아마 초창기에 그 신천지 사태 막 일어나고 했을 때 그때 아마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제 그 이럼에도 불구하고요, 많은 분들이 아마 예상하시겠지만 강원도 같은 그런 좀 자연 풍경이 있는 여행지는 좀 많이 늘었어요. 2019년 대비 방문자 수가 양양군, 그러니까 강원도 양양이 방문자 수가 10% 늘었어요. 그리고 섬이 많은 인천 옹진군도 방문자가 늘었고요. 뭐 밀양시, 고흥, 부산 기장 이런 데가 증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청정 관광지로 인식되는 곳도 방문자 수가 좀 늘었다고 합니다. 자, 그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광역 지자체 규모의 시기별로 증감이 어떻게 나타났나 보면 지난해 3월, 9월, 12월 지역 방문자 수 감소 추세가 두드러졌는데, 요거는 이제 확진자가 막 굉장히 많이 팡팡팡 터졌을 바로 직후에라고 보시면 돼요. 요때가 이제 감소폭이 컸고요. 말씀드린 대로 대구가 3월에 좀 많이 빠졌고, 경상북도, 제주도 많이 빠졌고, 8월에, 4월에 제주도가 많이 빠졌네. 8월과 12월에 서울이 많이 감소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코로나 관련 이슈, 확진자 이슈에 따라서 확진자 이슈가 터진 다음에 얼마 있다가 1, 2주, 2, 3, 3, 4주 있다가 그냥 그 지역 방문자 수나 뭐 관광지 이런 데는 인구 이동과 뭐 유입자 수가 대폭으로 감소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굉장히 다 상식처럼 아시겠지만 코로나19의 영향이 여행 심리, 국내 여행 심리에도 직접적인 타격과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카지노와 놀이시설 인구 밀집도도 한번 볼게요. 내비게이션 데이터를 활용한 관광지 유형별 검색 건수 분석 결과 2019년보다 건수가 늘어난 곳은 대표적인 비대면 여행지지요. 자동차 극장, 캠핑장, 그다음에 낚시, 그다음에 해수욕장, 골프장 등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낚시장도 비대면인가? 예, 비대면이라고 할 수 있나? 예. 막상 가보면 그래도 많은 사람들과 야외긴 하지만 그래도 부딪히는데, 그죠? 예. 그리고 한편 그 인구 밀집 또는 실내 관광지라고 할 수 있죠. 카지노, 그다음에 놀이시설, 경마장, 과학관 같은 이제 뭐 박물관 이런 것도 포함이 되겠지. 요거는 검색 건수가 무려 50% 말대로 엄청나게 많이 빠졌네. 이런 건. 더군다나 실내인 경우도 많으니까. 자연관광지 상위 검색 지점 대다수 차지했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검색 건수 상위 관광지점은 2019년까지는 에버랜드, 롯데월드가 나란히 1위와 2위를 차지했는데요. 2020년도에는 자연관광지인 여의도 한강공원, 여의도 한강공원을 자연관광지라고 하니까 좀 웃기다. 예. 그 다음에 인천의 을왕리 해수욕장, 이런 게 1, 2위를 내줘, 그러니까 1, 2위를 차지했대요. 작년도에는 한강공원과 을왕리 해수욕장 같은 곳. 2020년에는 공원, 바다와 같은 자연관광지가 상위 검색 지점 대다수 차지했습니다. 관광업종 소비 지출 볼까요? 2020년 BC카드 사용자의 관광업종 지출은 여행사 등 여행업은 놀라지 마십시오. 이제 놀라지도 않겠다. 그러니까 이 BC카드 사용자의 관광업종 지출 여행사 90% 빠졌고요. 면세점 90% 빠졌고 영화관, 극장, 문화서비는 73% 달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집합금지 업종을 제가 지금 왜 말씀을 드리냐면 내일자에 저희가 한번 취재를 해서 얘기를 할 건데, 진주시가요, 경상남도에 있는 진주시가 오늘 몇몇 매체에서 나왔는데 진주시 여행업 관계자들이 좀 지원 좀 해달라고 이렇게 또 시위를 했어요. 근데 진주시 관계자가 이제 그동안에 그 진주시에서 지원한 내역들을 보여주면서 여행업종은 다른 그 집합금지 업종 같은 거, 우리가 흔히 알고 있었던 집합금지 업종보다 지원한 폭이 그동안 많았으니 이제는 지원을 못 해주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이 있어요. 예. 참 <laughs> 뭐라고 제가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참 그래요. 예? 거시기 합니다. 예. 근데 이런 것들을 지원을 많이 해줬다. 당연히 많이 해줘야죠. 매출이 그래도 우리 PC방이나 뭐 헬스클럽, 헬스장이나 뭐 이런 집합금지 업종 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행업은요, 매출이 0이에요. 예, 0이고, 근데 다른 곳은 그래도 10%가 됐든 20%가 됐든 있잖아요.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지원을 그렇게 많이 그동안에 많이도 아니고 그동안 다른 업종에 비해서 많이 해줬다고 해서 더 이상의 지원은 안 된다고 못을 박아버리면 나 이제 여행업종은 등지고 살래. 뭐 이런 얘기나 사실 다름없다고 할 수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아무튼 이 조사 결과에 나온 것 같이 여행업이 90% 빠졌고, 그래도 다른 문화 관련 서비스, 극장 이런 데는 그래도 73%잖아요. 예. 이런 것들 좀 감안을 해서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안 된다는 그 사고방식, 예. 그 사고방식은 도대체 어느 나라에서 별에서 온 사고방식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중교통 이동을 꺼리면서 렌터카 진출이 2019년 대비 57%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체험형 레저 스포츠 소비는 2019년 대비 6% 감소하는데 그쳤다고 하고요. 일단은 전반적으로 보면요, 종합 레저타운 지출이 마이너스 61% 감소했고, 스키장도 반 이상 감소했고, 그런데 재밌는 게 골프장 지출이 오히려 2019년 대비 18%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골프장이 그나마 좀 살아서 다행이네요. 그죠? 예. 그래도 골프, 이 와중에도 골프 좀 다니시는 분들은 그래도 조금 밥 먹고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는 그런 또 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전반적인 자료가 나와서 국내 여행의 작년에 한 해 동안 어떻게 좀 변화, 실질적으로 데이터가 나오니까 우리가 그걸 바탕으로 해서 실상을 또 알릴 필요가 있겠죠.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인천국제공항의 제1터미널에 면세점이 이제 대부분 많이 철수해서, 그래서 이제 3개 정도만 앞으로 남을 것 같아요. 예. 롯데, 신라, 이렇게 인천공항 제1여객터미널 면세사업권의 연장 영업이 28일까지 종료되고요. 기존의 1터미널 보세 특허권을 보유하고 있던 존속사업자 신세계 현대백화점 경복궁 면세점의 매장 면적 확대 및 임시 운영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뭐냐면 이제 인천국제공항 제1터미널의 면세점은 이제 어디만 남게 되냐면 자, 신라, 현대백화점, 신라래. 신세계, 현대백화점, 경복궁 면세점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를 이제 끝나니까 그대로 하냐고 다른 곳이 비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면적을 좀 넓혀서 유지를 좀 하겠다는 거예요. 연장, 세 개사 연장 운영을 추진하는데, 롯데 신라 면세점이 운영하던 제1터미널 4개 사업권 중 3개 사업권으로 존속사업자의 수용 능력 확대 신청 이후 이달 말 열릴 예정인 관세청의 특허 심사를 통해 최종 확정될 예정이다. 그러니까 뭐냐면 말씀드린 대로 요 3개 업체에서 그동안 많이 빠졌잖아요, 면세점들. 여기를 좀 넓혀서 쓰는 거를 승인해 주겠다는 거야. 그리고 고용유지도 필요하니까 그리고 고용유지까지 이어가겠다는 얘기예요. 주요 골자는. 예. 국회에서 개최된 정부의 면세산업 지원 문제와 개선 방향 토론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인천공항 제1터미널 면세점 연장 운영 종료에 따른 고용 이슈 해결을 위해 존속사업자의 특허 면적을 최대한 확대해 운영하는 방안이 공론화됐고, 이런 것들을 논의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고용 승계를 한다는 건데, 지난번에 그 여행사들 그 시위 집회 현상에도 나왔지만 고용 유지에 대해서 정부에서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죠. 그래서 고용 유지에 대한 이슈가 있으면 일단 정부에서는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고 나서겠다는 입장을 계속 갖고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뭐 일각에서는 하나투어의 이번 대규모 해고 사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관점들이 있고 평가들이 있는데 아쉽죠. 여러 가지로 아쉬워요. 왜냐하면 일단 같이 일했던 사람 직원들을 조금 너무나 그 조금 뭐라 그럴까, 쉽게 자른다, 쉽게 해고한다라는 평가가 있을 수 있어요. 물론 경영자 입장에서 쉽게 해고는 아니라는 심정은 알겠지만 일단 나타난 현상만 놓고 보면, 그래서 이번에 그런 그래도 가장 컸던 여행사의 해고 사태도 정부와의 어떤 뭐 그 좀 그게 있었으면, 도움 지원 같은 게 있었으면 조금 그래도 막아볼 수 있는 노력이 조금 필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예. 아무튼 그건 그거고, 그래서 종사자 고용이 최대한 승계될 수 있도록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업체와 타진을 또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 모르겠는데, 면세점 같은 경우는 현장 유지 그 비용이 너무나 비싸잖아요. 그죠? 물론 주로 대기업들이, 큰 기업들이 맡아서 하고는 있지만, 면세점 현장에서 직접 그 사업을 하는, 그 면세점 운영을 하는 것 자체가 워낙 큰 유지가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 코로나 사태 면세점도 아주 뭐 그야말로 가장 큰 타격을 입었죠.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해도 어쨌든 일단은 버티기에 들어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그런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인터파크 투어가 국내 항공권 이용 대상자 혜택 강화합니다. 국내 항공권을 구매하는 고객에게 기존보다 할인 혜택 강화하고요. 국내 숙박 1만원 할인 쿠폰 및 제주 렌트카 25% 할인 쿠폰 자동 발급해 준다고 합니다. 할인폭도 대폭 늘렸고요. 그리고 제주관광공사 면세점 54,000원 쿠폰 제공하고, VVIP 고객을 대상으로 인터파크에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아이포인트도 적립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티웨이항공 3월 출발항공 할인 기획전도 기획하고 있습니다. 인터파크가 사실 뭐라 그럴까, 한국의 토종 OTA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인터파크 투어 말고 그 전에 인터파크 그룹에 우리나라 이 그 뭐죠, 이 유통, 인터넷 유통의 사실 뭐 선구자라고 할 수 있잖아. 근데 그거에 관계된 인터파크 투어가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여행 상품을 판다는 거, 이거 사실 뭐 잘만 우리가 지켜보면, 그리고 관심 갖게 지켜보면 호감도도 높아요. 그죠? 예. 지켜보면은 우리가 그 뭐라 그럴까, 좀 충분히 더 우리가 좀 토종 OTA로서 성장 가능성이 충분한데, 기존에는 기대만큼은 예상보다는 많이 조금 성장이 더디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이제 요 코로나19 사태가 끝나고 나면 인터파크가 또 어쩌면 또 새롭게 경쟁력을 확보하고 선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예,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예측, 예상이 조금 들긴 해요. 예. 그래서 아무튼 다 화이팅 하시고, 아무튼 그렇고, 자, 내일 목요일입니다. 저희 저녁 8시에 라이브 생방송 있는 거 아시죠? 많이 실시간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주제 못 정했습니다. 주제는 빨리 정해서 게시판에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루 잘 마무리 하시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